맺는 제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말씀을 읽으면서 야, 설교가 더 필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 마음속에 큰 영적인 감동과 은혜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계명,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은 포도나무와 농부의 비유로 하늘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농촌에 가보시면 과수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과수원인데 이 포도나무와 이 농부의 비유는 예를 들면 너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농부이신 하나님의 목표는 딱 한 가지입니다. 포도나무 가지에 많은 열매, 탐스러운 열매를 맺게 하는 것이에요. 이 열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성령의 열매예요. 무슨 열매요? 성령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이런 모든 인격적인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일상에서 무럭무럭 열매를 맺는 것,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거든요. 또 한 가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선한 영향력, 세상의 빛과 소금처럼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열매입니다. 농부는 가지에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두 가지를 해요. 우리 아버지가 농부시거든요. 그래서 옆에서 보니까 첫 번째 보니까 가지치기를 합니다. 포도에 열매가 많으려면 가지치기를 해요. 우리 배나무에도 삼월이면 항상 가지치기를 해요. 필요 없는 것들을 다 가지칩니다. 그리고 열매에 방해되는 것들 다 잘라내는 거예요. 손질하는 거예요. 그것을 누가 하죠? 농부가 해요. 농부는 하나님 아버지세요. 포도나무는 예수님이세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우리의 모난 부분들, 모난 인격들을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치세요. 그러면 그때는 너무너무 너무도 그게 아프고 고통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은 하나님이 원망스럽기도 해요. 근데요, 그것은 여러분을 죽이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잘라가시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포도 열매를 맺게 하려면 깨끗하게 해야 돼요. 씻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병충해, 벌레 이런 것을부터 방지하기 위해서 뭘 치냐면 농약을 쳐요. 그리고 가끔은 봉지로 이렇게 싸주기도 합니다. 신앙생활도 똑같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다양한 옆에 있는 많은 유혹과 죄악들로부터 우리 영혼을 항상 보호하시기 원하세요. 그리고 예배를 통해서, 찬양을 통해서 우리 영혼을 깨끗이 씻겨주십니다. 그러면 정말 농부이신 하나님의 그런 소망대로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가, 예수, 우리가 예수님 말씀 안에 있으면 또한 풍성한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면 열, 읽어볼게요. 시작. 네, 맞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안에 있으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풍성한 열매를 맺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 삶은 가난한 삶이 아닙니다. 부족한 삶이 아니에요. 날마다 풍성하고 넉넉한 삶을 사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서 쫀쫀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믿으면서도 자꾸 위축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삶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구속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에 머물러 있으면 네가 무엇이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이 말씀 믿으십니까? 예수님 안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가 구한 것을 다 받을 수가 있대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머무르다. 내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하나님의 자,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어요. 더 이상 우리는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는 신적인 존재가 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처럼 되는 거라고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세요. 여러분의 믿는 아버지는 좋은 아버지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구하든지 우리가 간구하든지 우리 아버지는 가장 좋은 걸 주세요. 이걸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에 아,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어요. 너희 가운데 아들이 아무리 나쁜 아들이 빵을 달라 하면 돌을 줄 사람이 어디 있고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늘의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 말씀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 아들이 막 사고를 치고 엉망진창이라 할지라도 아버지인 저에게는 우리 아들이기 때문에 좋은 것을 주고 싶어요. 좋은 음식, 좋은 가정, 좋은 형편을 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정상적인 아버지의 마음. 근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아버지는 더 좋으세요. 사랑의 아버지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들, 주님 안에서 구하는 모든 것을 다 주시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구해보십시오. 놀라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나의 욕심과 욕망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이런 경험을 너무 많이 했어요.
우리 교회가 십팔 년 전에 저 저기 지하에서 시작했잖아요. 여기 바로 풍세 앞에 있는 면사무소 앞에 있는 지하, 습하고 냄새나고, 그리고 이 층에 크리스 공부방을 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는 재정이 없어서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맨땡이 헤딩했죠. 그리고 저기 남관리의 부경 연립주택에 우리 아내하고가 열다섯 평 되는 단칸방에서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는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서 만족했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지하에 물이 가득 찬 거예요. 물이 와가지고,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런 기기들을, 음향기기 다 녹, 막 이게 고장나고, 의자는 물에 차가지고 둥실둥실 떠다니고 있고 <laughs> 최악이었어요. 최악. 그러면서 주저앉아가지고 이게 뭐지? 라는 어떤 절망감이 있었죠. 그때에 이건 하나님의 계시다. <laughs> 떠나라는 계시다. <laughs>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 더 이상 지하 싫어요. 좀 비세지 않는 좀 집을, 좀 교회를 좀 주세요. 근데 놀라지 마십시오. 일 년 후에 여기 땅을 사고 건축한 거예요. 여러분, 산 증인이 여기 박정우 집사님 증인이십니다. 그쵸? 최정훈 집사님 증인이십니다. 이렇게 계셨잖아요. 우리 그래서 이쪽으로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번듯하게 이렇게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여러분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그러면 풍성한 삶이 시작됩니다. 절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으지 않으세요. 반드시 응답해 주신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약속하신 풍성한 삶을 누리지 못할까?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왜 누리지 못할까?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또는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자꾸 이 풍성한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우리의 고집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다면서 자신의 생각, 자신의 고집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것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 예수님께서 이끄시는 삶, 순종하는 삶, 그것이 바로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믿으셔도 됩니다. 푸른 초장, 맑은 물가로 인도하실 거예요. 아, 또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머문다는 것은 예수님의 생각을 하는 겁니다. 생각을 생각하라. 제가 자주 하는 말이죠. 나의 생각이 아니라 예수님의 생각이 어떠신 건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각이 어떤 것을 아는 거예요. 나의 생각이 아닌 성령의 생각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령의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것은 말씀을 자꾸 묵상해야 돼요. 말씀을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이 안에서 말씀이 나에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성령의 생각이 자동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그 성령의 생각이 우리 마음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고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것이죠. 그런 평안을 누리시길 축원합니다. 아, 정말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어느 날 우리의 아, 학교 가기 싫은 우리 아들이 학교에 데려줬어요. 근데 이게 학교 들어가면서 아들이 물끄러미 다 이렇게 보더라고요. 보면서 뭐라 하면, 아빠가 참 팔자가 참 좋다. <laughs> 아빠 팔자가 가장 좋다. 가장 행복한 것 같아, 우리 집에서. 이게 부러움도 있고 비아냥도 있어요. <laughs> 저는 알죠. 아빠 팔자 좋대. 우리, 아, 우리 할아버지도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도 네 팔자 가장 좋다. <laughs> 이게, 이게 비아냥인지 칭찬인지 모르겠는데 저는 긍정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예? 나름 내가 제가 부자는 아니지만, 그쵸? 그 주인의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었고 점심도 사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똑똑하진 않지만 그래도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거, 설교할 수 있다는 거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네, 참 아들은 분명히 그래서 두 가지 이런 거 아시죠? 음, 아주 비아냥과 <laughs> 부러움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 여러분 저처럼 살 수가 있어요. 좀 돈이 없어도, 예? 좀 약간 스마트하지 못해도, 예? 아는 척하면 살 수 있고 나눠주면 살 수 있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네, 말씀이 있습니다. 자, 함께 시작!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케 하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같으나 모든 가진 사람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사람 되기를 축원합니다. 네, 예수 안에 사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근심하는 사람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그리고 가난한 사람 같으나 모든 사람에게 부유함을 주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 같으나 모든 사람에게 부유케 하는 그런 그런 사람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이번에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사랑 안에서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렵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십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을 것이다. 그것은 마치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서 그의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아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 목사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했을 때 어떻습니까? 마음이 참 좋죠. 근데 사랑이라는 단어는 이 젊은이들만 사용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을 가장 잘 표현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라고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영국의 대표적인 문학자이고 기독교 변증가인 씨에스 루이스라는 분이 계세요. 이렇게 봅니다. 이분이 네 가지 사랑, Fourth Love라는 책을 썼어요. 깁스 읽어봤어요? 그래요. <laughs> 깜짝이야. <laughs> 그 깁스 설교하고 찬양했어요? 어, 그래. After 나중에 얘기해. <laughs> After service you can sing? 예. Uh, now? No. But next time 해요. 그럼 next time. Do you prepare that? Before come here? 아, 그래요? 그러면 설교 후에 after my preaching you will sing a song. Okay? Okay. 자, 그래요? 네 가지 노래가 있는데요. 아, 노래가 아니라 네 가지 사랑의 의미가 있답니다. 하나는 뭡니까? Affection. 애정이래요. 애정은 뭐 모든 사람과 동물도 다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사랑이래요. 그러니까 애정 있잖아요. 느끼는 좋은 감정, 이 정도죠. 두 번째는 우정입니다. Friendship이에요. 이것은 우리 친구 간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성경 인물 중에서 정말로 우정이 좋았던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 아십니까? 아, 다윗과 요나단 있잖아요. 사실 다윗과 요나단이 있는데, 아, 다윗, 예. <laughs> 심지어 받으십시오. 아, 사울의, 사울 왕의 아들이 에, 그 요나단이었거든요. 아시죠? 근데 사울이 그 다윗을 너무 싫어했어요. 경쟁자였거든요. 아, 근데 요나단은 아버지보다 다윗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사울 왕이 그 다윗을 암살하라고 했을 때에 그 소식을, 그 정보를 그 다윗에게 흘려가지고 다윗을 살려줬던 것이죠. 아, 정말 이런 요나단, 요나단 같은 좋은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주위에 그런 분이 없습니까? 그럼 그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예수님은 요나단처럼 여러분의 좋은 친구가 되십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니까 에로스적인 사랑입니다. 이거는 남녀 간의 사랑이에요. 우리 십 대, 십 대 막 열정적인 사랑이 있잖아요. 성적 욕구에 의한 사랑이죠. 이 사랑은 너무 강렬하기 때문에 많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보다 에로스적인 사랑을 더 숭배하는 경우가 많대요. 그 대표적인 인물로 바로 솔로몬을 들 수가 있어요. 솔로몬, King 솔로몬. 솔로몬은 사실 처음에 하나님의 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나라를 잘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에로스의 사랑에 푹 빠지게 돼요.
너무 지나치게 여자들을 좋아하게 되고 탐욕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궁, 아, 아내가 천 명이 되는 그런 많은 여자를 얻게 되죠. 그러면서 쓴 시가 있어요. 바로 아가서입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솔로몬 이런 얘기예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하고 사랑의 시샘은 저승사자처럼 잔인하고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 와, 무섭지 않습니까? 사랑이 아주 거친, 거친 불과 같은, 잔혹하기도 하고 아주 불처럼 또 매섭기도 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즉, 사랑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라는 거예요. 에로스적인 사랑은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상처를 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럼 마지막으로 바로 뭡니까? Charity, 자비입니다. 이것은 아가페적인 사랑이에요. 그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이에요. 조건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필요에 의한 사랑이 아닙니다. 바로 선물로 주는 사랑이에요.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읽어볼까요? 시, 시작. 사랑은 이 사실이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화목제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사랑의 정의를 이해하고 있습니다. What is love? 사랑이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에, 주님의 원수가 됐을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제물을 바치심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확증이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하나님의 십자가가, 십자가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참 사랑이에요. 우리의 사람들은, 사람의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변덕스럽잖아요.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원한 변함없는 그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역경이 와도 넉넉히 예수님 안에서 순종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십일 절 말씀, 내가 너에게 이러, 이러한 말을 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 기쁨이 넘치게 하라는 것이다. 아멘. 여러분 안에 예수님의 기쁨이 넘치길 축원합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감싸주고 있다는 것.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의 자녀들이 나를 무시하고 경멸할지라도, 나의 남편 아내가 나를 미워할지라도 주님께서 나를 감싸주시고 안아주시고 있다는 걸 경험한다면, 느낀다면 여러분 어떤 역경도 이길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유명한 두 편의 설교를 하셨습니다. 처음으로 하셨던 설교, 여러분 아시죠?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산상 설교. 산에서 하셨기 때문에 모세처럼 산상 설교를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육, 칠 장은 너무 주옥 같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힘들 때 이 말씀을 꼭 읽어보십시오. 내가 무엇을 할지 모를 때 제발 마태복음 오, 육, 칠 장을 읽어보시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을 아, 이해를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설교, 바로 오늘 여러분이 읽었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십사, 십오, 십육 장, 이 말씀이 바로 다락방 설교예요. 이 말씀은 예수님의 유언과 같은 마지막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 다음 날 새벽에 로마 병장, 병사들에게 잡혀서 십자가의 처형실로 가기 때문이죠. 사실 예수님의 마음에 보면 마음이 어두우셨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설교를 하고 곧 잡혀서 내가 어떻게 죽을지 아는데 그 얼마나 마음이 무겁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샘솟는 기쁨을 말하고 있어요. 내 안에 이 기쁨을 너에게 준다. 기뻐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의 기쁨은 하나님의 말씀, 그 계명을 순종해서 오는 그런 기쁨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하나님의 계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십이 절 말씀 큰 소리 있습니다. 시작! 내 계명은 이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로 서로 사랑하라. 아멘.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십사, 십오, 십육 장에 열세 번 이상 하셨어요. 짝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 이것은 새 계명입니다. 우리의 힘과 의지로는 서로 사랑할 수가 없죠. 그러나 예수님의 사랑을 하면 우리가 노력할 수 있어요. 감성적인 사랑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의지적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돼요. 사랑은 친절합니다. 온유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용서합니다. 예수님의 새 계명의 순종함을 통해서 하늘의 기쁨을 누리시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시작. 예수 안에 있으면 선택받은 친구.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친구가 된대요. 엄청난 말씀이에요. 야, 십오 절 말씀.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 불렀다. 내가 아버지께서 들은 모든 것을 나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 나는 이 말씀이 참 읽으면서도 믿어지지 않는 거예요. 아, 어떻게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낮출 수 있을까? 우린 조금이라도 무시하면 막 이 안에서 이게 확 나오잖아요. 네가 날 무시해, 네가 뭔데? 막 확 나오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고 낮추고 낮춰서 우리를 예수님의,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사람들에게 친구라고 불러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대할 때에 권위적으로 기계적으로 대화한 적이 없어요. 그 당시 스승과 제자는 그림자도 밟지 못하는 그런 관계였어요. 주종관계 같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너무도 인격적으로 대우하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똑똑해서? 아니, 제자들이 똑똑해서? 아유, 여러분보다 똑똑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좀 부유해서? 에이, 그렇게 부유하지도 않아요. 그러면 제자들이 그렇게 예수님 말씀을 잘 들어서 순종해서? 그렇지도 않아요.